안녕하세요, moong입니다. 오늘은 한글에서 가운데 점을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난이도는 매우 쉬워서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한번 회계와 IT 사이에 점을 삽입해 보겠습니다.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문자표를 활용한 방법입니다. 상단 입력 탭에서 아래 방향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하단 부분에 문자표가 보이실 겁니다. 참고로 문자표의 단축키는 Ctrl+F10 키입니다. 클릭 시 이런 큰 창이 뜰 건데요. 제일 왼쪽 탭에 위치한 사용자 문자표로 이동해줍니다. 이어서 문자 영역은 기호 하나 선택. 여기서 가운데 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넣기 클릭. 동일한 문자표에서 또 다른 가운데 점을 삽입해 볼게요. 이번에는 문자 영역을 문자 부호로 선택해 줍니다. 하단 부분에 조금 두꺼운 점이 보이실 겁니다. 선택한 후 넣기 버튼 클릭. 이렇게 문자표를 이용한 방법이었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단축키를 활용한 방법인데요. 바로 이 꺾쇠 괄호로 가운데 점을 입력해 보겠습니다. 이전에 간단한 설정이 필요합니다. 상단에 도구, 글자판, 글자판 바꾸기 클릭. 그러면 입력기 환경 설정 창이 뜰 겁니다. 여기서 제1 글자판을 두벌식 표준 2로 변경해 줍니다. 확인 클릭. 이제 꺾쇠 괄호를 눌러주시면 가운데 점이 입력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와우!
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한글 가운데 점 삽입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!